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오랜 노력이 결실을 맺는 진정한 수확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묵묵히 걸어온 길 위에서 때로는 지치고 힘들었던 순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가족을 위해 애쓰고 자신을 뒤로한 채 살아온 세월 속에서 마음 한편엔 아쉬움과 그리움이 자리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조용히 보상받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건강을 지키는 방법부터 재물운을 높이는 생활 속 지혜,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실천법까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십이월을 풍요롭게 보내는 모든 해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먼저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의 마무리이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영리함에 차분함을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마치 흐르던 물이 고요한 연못에 고이듯 그동안 바쁘게 움직였던 마음이 안정을 찾고 내면의 지혜가 더욱 깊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내내 여러 변화를 겪으셨을 텐데 이제 그 경험들이 모여 단단한 결실로 맺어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물의 기운은 씻어내고 정화하는 힘이 있어서 지난 시간의 어려움이나 걱정거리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들이 조용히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기쁜 소식이 들려오거나 건강 관련해서 좋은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는 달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면서 막힌 곳을 뚫어주는 성질이 있어 그동안 답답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이해와 배려가 깊어지면서 오해가 풀리거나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가까워지는 일도 생깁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작은 공책이나 노트에 올해 감사했던 일들을 적어보거나 마음속으로라도 고마웠던 순간들을 떠올려보세요. 이런 정리의 시간이 내년을 위한 좋은 씨앗이 되고 마음의 평화와 함께 복을 부르는 힘이 됩니다. 또한 집안의 묵은 물건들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정리와 정돈이 곧 운의 흐름을 바꾸는 힘이 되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따뜻한 도움이나 선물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오래된 친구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오거나 이웃이나 지인을 통해 필요했던 정보를 얻게 되는 등 사람을 통한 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특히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지는 시기인데 그 자리에서 건강에 좋은 정보를 듣거나 마음 맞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묵혀두었던 물건이 쓸모있게 활용되는 기쁨을 경험하실 겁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건네는 무심한 말 한마디입니다. 누군가 어디 한번 가보자거나 무언가를 함께 해보자는 제안을 할 때 귀찮다고 넘기지 마시고 흔쾌히 응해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신호가 됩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각종 서류를 정리하다가 놓쳤던 혜택이나 받을 수 있는 지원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감기나 소화기 건강인데 이는 미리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시면 건강하게 이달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이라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이니 꼭 필요한 곳에만 쓰시고 계획적으로 관리하시면 오히려 여유 있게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때로 한 해를 마무리하며 쌓인 것들을 정리하고 내면의 지혜를 모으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면서 차분하게 가라앉는 에너지가 흐르는데 원숭이띠에게는 이 고요한 흐름 속에서 오히려 빛나는 기회가 찾아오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활발한 성격을 지녔지만 이 시기의 물 기운은 그 똑똑함에 깊이를 더해줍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고요히 고이듯 주변을 살피고 관찰하는 힘이 더욱 강해지면서 사람과 상황을 정확히 읽어내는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애썼던 일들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으로부터 인정받는 순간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교감이 이어지고 가족 안에서 중심이 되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또한 나이가 주는 경륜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시기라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 인사를 듣거나 마음 따뜻해지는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도 몸이 안정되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흐름이니 이 시기를 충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아낌없이 나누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살아오며 쌓은 노하우가 많은데 이번 달은 그것을 나눌 때 복이 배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누군가 조언을 구할 때 성의껏 답해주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는 마음을 내면 그 선행이 곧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고 예상치 못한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한 해를 정리하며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고 그 마음을 글로 적거나 말로 표현하는 것이 내년을 위한 좋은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으로 안정감을 느끼는 소식이 들려오거나 오래 기다렸던 결과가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반가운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이 높고 그 기쁨이 집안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대화에서 깊은 위로와 힐링을 받는 시간도 생깁니다. 또한 작은 모임이나 종교 활동에서 마음 맞는 사람을 새롭게 만나 내년까지 이어지는 좋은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신호이니 반갑게 응대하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세요. 또한 건강이나 돈과 관련된 정보를 우연히 듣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실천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절이나 성당 같은 곳에서 마음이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곳을 방문해 기도하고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안에서 마음의 평화와 함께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몸이 피곤할 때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연말이라 모임이 많아지지만 모든 자리에 다 나가려 하기보다는 정말 가고 싶은 곳만 선택해서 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가족 간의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이때 자신의 생각만 고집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듣는 자세를 가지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작은 건강 신호를 놓치지 말고 몸이 보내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내년을 건강하게 맞이하는 길입니다. 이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면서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차분히 정리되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물의 성질이 원숭이띠의 활발한 기운과 만나면서 지혜롭게 재물을 모으는 아주 좋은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빠르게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빠른 판단력에 침착함을 더해주면서 재물을 다루는 일에서 실수 없이 안정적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흐르던 물이 깊은 연못으로 모여 고이듯이 흩어졌던 돈의 흐름도 이제는 한 곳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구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경제적 도움이나 소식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잊고 있던 혜택이 갑자기 연락되거나 친구나 가족으로부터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는 물의 기운이 숨겨진 것을 드러내는 성질과 관련이 있으며 원숭이띠의 과거 선행이 지금 이 시기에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작은 소비보다는 큰 결단이 오히려 재물운을 높이는 시기입니다. 집이나 건강과 관련된 투자, 가족을 위한 지출이 나중에 더 큰 안정과 복으로 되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재물에 대한 계획을 다시 점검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니만큼 올 한 해 동안의 수입과 지출을 차분히 정리해보는 것이 내년의 재물운을 여는 중요한 준비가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나중에 더 큰 인연으로 이어지고 그 인연이 금전적 기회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베푸는 만큼 받는 구조가 강하게 작용하니 너무 아끼기보다는 필요한 곳에 기쁘게 쓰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부업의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지인의 소개로 좋은 일거리를 얻거나 오래 준비했던 일이 드디어 결실을 맺으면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또한 건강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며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재물을 관리하는 능력도 함께 높아지게 됩니다. 가족 간의 대화가 많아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집안의 분위기가 따뜻해지는 것도 이번 달의 큰 선물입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로부터 오는 제안이나 연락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연말이라 바쁘다는 이유로 모임이나 약속을 미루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사람이 내년에 큰 기회를 가져다 주거나 좋은 정보를 전해주는 귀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집 안 정리나 묵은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숨겨진 재물을 발견하거나 예상치 못한 가치를 찾게 되는 작은 행운도 따르니 시간을 내서 주변을 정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급하게 결정하거나 충동적으로 지출하는 일입니다. 물의 기운은 차분함을 주지만 한편으로는 감정이 흔들릴 때 쉽게 휩쓸리는 성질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잠시 멈추고 깊게 호흡하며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다시 생각해보는 습관만 들이면 충분히 피할 수 있는 일입니다. 또한 몸이 차가워지기 쉬운 계절이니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은 물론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면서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힘이 차근차근 채워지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번 달은 특히 정리와 마무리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한 해 동안 흘려보냈던 것들이 다시 한번 정돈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빠르고 영리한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 달의 깊은 물기운은 그 재빠른 성격에 차분함을 더해주며 감각적인 판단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산 아래 고요한 연못처럼 표면은 잔잔하지만 속은 깊고 풍부한 생명력이 숨쉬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원숭이띠에게 이번 달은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잘 알아채는 능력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가 이 시기 물의 흐름과 잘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인 흐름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조용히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관심 두지 않았던 곳이나 잊고 있던 인연을 통해서 뜻밖의 소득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정돈하는 과정에서 숨어있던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그런 반가운 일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집 안팎을 깨끗이 정리하고 낡은 것들을 정성껏 처리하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순환을 중요하게 여기기에 묵은 것을 내보내야만 새로운 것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또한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거나 작은 선물을 건네는 행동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곧 재물과 건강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대화에서 따뜻한 기운이 오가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평안과 작은 선물 같은 기쁨이 함께 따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오랫동안 신경 쓰였던 부분이 조금씩 나아지는 신호가 보이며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우연한 만남입니다. 길을 가다 마주친 옛 친구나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새로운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모임이나 행사에 가벼운 마음으로 참석했을 때 뜻밖의 정보를 듣거나 귀한 조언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조금만 더 시간을 투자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결실이 나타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성급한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흐르기에 조급하게 서두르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나쁜 의미가 아니라 차분하게 기다리는 시간이 더 큰 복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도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가벼운 산책이 이번 달 가장 좋은 보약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찬 기운이 깊어지면서 물의 성질이 강하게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겨울의 중심으로 접어들며 안으로 기운을 모으고 쉬어야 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민첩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 시기에는 몸이 쉬고 싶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나쁜 것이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회복의 시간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많은 일들을 겪으며 마음과 몸을 꽤 써오신 한 해였을 것입니다. 이번 십이월은 그 노고를 스스로 인정하고 잠시 속도를 늦추며 몸을 보살펴야 하는 달입니다. 특히 찬 기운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몸의 중심인 허리와 무릎, 그리고 소화 기능에 신경을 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이번 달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민감하게 느낄 수 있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바쁘게 지나쳤을 피로나 불편함을 이번 달은 조금 더 빨리 알아차리게 되며 그 덕분에 미리 대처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건강을 먼저 챙겨주려는 마음이 커지는 시기라 가족이나 친구들로부터 따뜻한 말과 배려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마음의 안정을 가져오고 그 안정이 곧 몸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입니다. 이는 잠들어 있던 몸속 기운을 깨우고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저녁에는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시간을 가지시길 권합니다. 발은 우리 몸의 뿌리와 같아서 발을 따뜻하게 하면 전체 순환이 좋아지고 잠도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 하지 말고 몸이 원하는 대로 쉬어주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작은 건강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오래된 지인이나 가족으로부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나 좋은 음식을 선물 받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원숭이띠를 향한 우주의 따뜻한 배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몸이 보내는 작은 불편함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잠이 평소보다 얕아지거나 무릎이나 허리가 뻐근하게 느껴진다면 이는 몸이 쉬고 싶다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이때 무시하지 말고 바로 따뜻한 찜질을 하거나 일찍 잠자리에 드는 등 즉각 반응해 주시면 큰 불편 없이 십이월을 건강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병원 검진이나 건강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미리 살피고 관리하는 것이 앞으로의 건강을 오래 지키는 지혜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찬 기운이 강한 시기이니만큼 갑작스럽게 추운 곳에 오래 머무르거나 찬 음식을 과하게 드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겁낼 일이 아니라 몸을 따뜻하게 감싸는 작은 습관 하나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옷차림과 따뜻한 음식, 그리고 따뜻한 마음가짐이 이번 달 원숭이띠의 건강을 지키는 세 가지 열쇠입니다.